시작하는 프랜차이즈 사업가들이 업변 계약의 유혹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하지만 업변 계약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백티비입니다. 오늘은 시작하는 프랜차이즈 사업가들이 조심해야 되는 업변 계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시는 프랜차이즈 대표님들은 가맹점을 빨리 늘려나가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광고를 하다 보면은 제일 먼저 연락 오는 것들은 업종 변경을 하고 싶다 또는 샵인샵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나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가맹점을 늘려갈 필요가 있는데 가맹점을 늘리는 게 쉽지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업변을 요청하는, 다시 말씀드려서 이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업종 변경을 희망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가맹점은 늘리고 싶고 온전히 가맹계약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다면 업종 변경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도 관심이 많이 가죠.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시작하는 프랜차이즈 대표님들께서는 업종 변경으로 가맹계약 하시는 것을 저는 강력히 말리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나의 프랜차이즈 사업에 발목을 잡힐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업종 변경을 생각하는 여러 가맹점주님들, 샵인샵을 희망하시는 분들 화가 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현실은 냉정하죠. 이런 말씀을 안 드릴 수도 없습니다. 업종 변경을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기본적으로 장사가 안 되는 매장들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데 업종 변경을 할 이유는 거의 없죠. 장사가 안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장사가 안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첫 번째, 입지가 아주 안 좋아서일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메뉴가 안 좋아서일 수도 있겠죠. 세 번째, 가맹점주님들이 장사 마인드가 안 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가 됐건 이 매장은 장사가 잘 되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프랜차이즈를 시작하시는 대표님들 냉정하게 생각해 보세요. 망해가는 매장에 내 브랜드가 꾸역꾸역 어떻게 오픈을 하면 대박이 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대부분은 냉정히 생각했을 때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조금 나아질 수는 있겠죠. 자, 그렇다면 업종 변경을 원하시는 분들은 창업 자금도 넉넉치가 않죠. 어렵게 어렵게 수익 없이 업종 변경을 하더라도 내가 기대하는 완벽한 우리 가맹점이 될 가능성은 많이 없습니다. 그러면 장사가 안 되는 이유는 잘 모르겠으나 어찌되었건 사업이 안 되는 그곳을 완벽하지도 않게 어설프게 바꿔서 우리 브랜드가 오픈을 하면 성공할 가능성이 클까요? 또 한 번 망할 가능성이 클까요? 맞습니다. 또 한 번 망할 가능성이 큽니다. 프랜차이즈는 뭐라고 했죠? 시작하는 십 호점 안에서는 폐업하는 매장이 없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왜냐? 예비 창업자분들은 반드시 운영되고 있는 가맹점을 가본다고 했죠. 그 중에 십 호점도 안 될 때 폐업을 할 만한 매장이 나온다면 그 매장을 가본 예비 창업 점주들은 계약을 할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샵인샵도 마찬가지예요. 내 가맹점을 늘리고 싶어서 샵인샵 계약을 쉽게 하게 되면 샵인샵을 원하는 그 사장님들은 사업이 잘 될까요? 사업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브랜드를 또 넣고 싶은 거겠죠?
그 매장도 마찬가지예요. 내 메뉴, 내 브랜드에 백 퍼센트 집중을 해도 어려운 게 장사죠. 그런데 내 브랜드는 세컨예요. 퍼스트 브랜드에 집중을 하다 뭔가 부족하면 세컨를 쳐다보는 게 shop-in-shop 브랜드입니다. 그렇게 오픈하는 매장들이 잘 될 가능성은 떨어지죠. 나중에 정보공개서 상에도 잘 안되는 매장들이 쌓일 수 있습니다. 시작하는 프랜차이즈 대표님들, 시작 단계에서 업종 변경에 대한 상담과 shop-in-shop에 대한 상담의 유혹에서 벗어나야 첫 단추가 잘 끼워지는 겁니다. 이상 장백티비였습니다.